네, 안녕하세요. 집을 지어서 살고 있는 점퍼라고 합니다. 타운하우스의 샘플 주택 등을 보면 한쪽 벽면 자체를 통창으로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주변 경치도 좋고 하니까 그렇게 만들었겠죠. 사람은 아무래도 개방감 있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요. 그런데 벽면 자체를 창으로 만들면 개방감에 있어선 장점이지만 단점도 큽니다. 겨울엔 춥고 여름엔 덥습니다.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있잖아요. 그런데 겨울, 여름 날씨가 극과 극입니다. 겨울에는 영하 십 도 이상 내려갈 때도 있고 여름에는 영상 사십 도 가까이 올라갈 때도 있습니다. 창을 아무리 좋은 것을 시공한다고 해도 벽면보다는 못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겨울에는 금방 창이 차가워져서 냉기가 들어오고 여름에는 창이 엄청 뜨거워집니다. 그만큼 냉난방 효율도 떨어집니다. 겨울에는 보일러를 계속 떼야 하고 여름에는 에어컨을 풀로 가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전원주택 살다 보면 맨날 보는 경치이기 때문에 굳이 비용을 들여가면서 창을 그렇게까지 크게 만들 필요는 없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펜션이라든지 숙박시설 등은 아무래도 창을 크게 만들면 손님들이 좋아하겠죠. 인증샷도 찍고 경치도 찍고 이렇게요. 그런데 사람이 계속 거주하는 주거용 주택은 아무래도 실용성을 중요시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 동네에도 돌아다니다 보면 거의 유리의 성 같이 해놓은 그런 집들이 있는데 항상 커튼을 쳐놓고 있습니다. 냉난방 효율도 안 좋고 밖에서 안이 훤히 들여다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닐까 하고 추정이 되는데요. 맨날 커튼 쳐놓고 살 건데 굳이 저렇게까지 창을 크게 할 필요가 있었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뭐 집을 지을 때는 그냥 뭐 각자의 로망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창을 크게 해달라 그렇게 하는 분들도 계신데 굳이 그렇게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적당히 큰 거는 괜찮은데 너무 한쪽 벽이 다 그냥 유리로 만들어져 있는 그런 집들이 있잖아요. 집을 짓거나 매수를 하실 때 통창의 장단점을 꼭 생각해 보시고 선택하셨으면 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